오늘은 종합부동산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돌아오는 수요일 십이월 십오일 이제 수요일까지는 고지서가 날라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납부를 하셔야겠죠. 그래서 뭐 카드 이벤트 같은 것도 좀 있는 것 같으니까 그거 좀 참고하셔가지고, 대신 이제 신용카드로 납부하시면 영 점 팔 퍼센트인가 수수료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제 할부로 진행할 수도 있는 점 뭐 감안하셔서 금액이 조금 높게 나오신 분들은 뭐 그런 카드 혜택도 잘 활용하시면 조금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주변에 보다 보니까 분명히 공시지가 십이억 이상의 아파트, 뭐 실거래가는 훨씬 더 높겠죠. 뭐 예를 들면 공시지가 십오억이면 한, 예, 공시지가 십억 정도면 실거래가 뭐 한 이십억 정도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최근에 이제 뭐 서울에 있는 웬만한 아파트가 십오억이라 봤을 때 공시지가가 다 십이억 이상이 될 수도 있는데, 공시, 공, 종부세 공-, 고지서가 안 나온 분들이 꽤 있으셔가지고 이거를 좀 세무서에 물어봐가지고 왜 납, 납, 고지서 혹시 발급이 안 된 거냐, 아니면 혹시 안 내도 되는 건데 괜히 얘기해가지고 납부하게 되는 거 아닌가, 좀 그렇게 꺼려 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고, 혹은 또 이제 괜히 또 미리 얘기 안 했다가 <laughs> 가산세 물지 않을까, 그런 것 때문에 계속 갈팡질팡 좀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서, 혹시 제가 향후에 얘기하는 조건에 해당되면 요 뭐 공시지가 십이억 이상이어도 종부세 대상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그 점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월 칠일 날 나온 이제 신문기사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부세 기준 구억에서 십일억 상향, 종부세법 오늘부터 시행. 이제 구월 칠일부터 이제 시행된 내용이죠. 이러니까 또 작년 기준이랑 또 바뀌었으니까 작년에 이제 내가 알고 있는 법이랑 또 바뀌었으니까 또 새로 업데이트를 좀 하셔야 되겠죠. 일 가구 일 주택 종부세 과세 기준선 현행 구억 원에서 십일억 원으로 상향. 이제 뭐 여야, 여야 합의해가지고 뭐 이제 쭉 해서 뭐 결국에는 심의 의결한 다음에 처리했다는 내용이죠. 그러니까 기존에 일 가구 일 주택인데 단독 명의로 돼 있으셔가지고 구억까지 공제 받으시던 게 이제 웬만한 아파트들의 집값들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그 기준선을 십일억으로 올려가지고 일 가구 일 주택 일 세대 일, 아니, 단독 명의일 경우 십일억까지 공제가 가능하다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뭐 쭉 내용 있고, 다만 육억 원씩 공제받던 합산 십이억 부부 공동 명의를 비롯해 다른 부과 기준은 그대로 유지. 그러니까 뭐 일부러 좀 절세하시기 위해서 절반 쪼개서 오십 대 오십으로 갖고 계시면서 육억, 육억 하셔가지고 십이억까지 공제 받으시던 분들은 그대로 유지된다는 점. 그냥 뭐 특별한 혜택이 없는 거죠. 근데 이제 요게 하나 좀 추가돼서 최근 이제 구월 삼십일까지 아마 신청 다 하셨을 텐데, 뭐 국세청은 오는 십육일부터 삼십일까지 부부 공동명의 일 주택자를 대상으로 부부 공동명의 일 주택자 특례 첫 시행, 첫 시행을 받는다. 그래서 이제 뭐 고령자라든지 장기 보유 관련해서는 세액공제를 조금 준다는 내용이죠. 예를 들면 이제 내가 십오억짜리 아파트를 갖고 있다고 했을 때 부부 공동명의면 십이억을 제한 삼억에 대해서 이제 과세를 하면 되는데, 이제 요 조건들에 해당해서 선택을 하시게 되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칠십 세 이상이시면서 십 년 이상 거주했다. 그러면 이제 팔십 퍼센트까지 세액공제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십오억에서 십일억을 뺀 사억에 대해서 팔십 퍼센트 세액공제를 하고 납부하니까 그거 두 개를 이제 비교해서 홈택스에 이제 간이 계산기 있으니까 이미 다 구월 삼십일까지 뭐 다 본인 유리하신 걸로 신청 완료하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뭐 이제 밑에 내용들은 다 비슷한 내용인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가정 통해서 한번 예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조건이 공시지가 이십억이면서 일 가구 일 주택 공동명의일 경우 뭐 관련된 종합부동산세를 한번 시뮬레이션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공시지가 이십억 정도면 오늘 뭐 찾아보니까 한 매매가 삼십칠억 정도 호가긴 한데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비싸죠? 자, 홈택스에서 이제 세금 모의 계산, 부동산세 간이세액 계산, 뭐 예전에 구월 삼십일 때 계산하실 때도 아마 여기서 계산하셨을 겁니다, 아마. 그래서 이십일 년도 간이세액을 비교하게 되면 아파트 주택이다 보니까 계산하기, 공시지가 이십억이면서 이제 매매가 삼십칠억 정도면 뭐 조정대상 지역 아닐 수도 있겠는데 조정대상 지역이라 가정하고 서울시라 가정하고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면 여부 없고, 그다음에 공동명의여서 부부가 동시에 갖고 있다 가정하고 나이는 만 사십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팔십 년대생, 취득은 올해 한 삼월 정도에 했다고 가정하고 본인 집은 오십 퍼센트, 배우자 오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한번 계산해 보면 이제 공동명의 일 주택자 십일억까지 공제받는 걸로 적용하게 되면 육백이십오만 원 정도를 종부세를 납부하게 되고, 이제 공동명의 일 주택자 특례를 미적용해서 배우자랑 본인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기존과 동일하게 십이억 공제를 받는다고 생각하면 약 백육십사만 원씩 해서 한 삼백이십팔만 원 정도 종부세를 납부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매년 바뀌기도 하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또 이게 뭐 공정시장가의 비율이 또 올라가기도 하니까 뭐 이제 참고하셔가지고 요 시스템 이용하셔서 계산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삼백이십만 원 정도 납부한다. 그렇게 우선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그래서 공시지가 이십억 일 가구 일 주택 공동명의인데 여기에 이제 한 가지 조건이 더 추가된다고 했을 때 신혼부부면 조금 계산법이 달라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까 계산했듯이 공시지가 이십억 일 가구 일 주택 공동명의면 공제액이 육억 플러스 육억에서 십이억. 그래서 매달, 아니 매달이 아니라 매년 삼백이십만 원씩 조금씩 올라갈 수 있겠죠. 그래서 삼백이십만 원, 뭐 삼백오십, 뭐 삼백팔십, 사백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가다 보면은 향후 한 오 년 동안 한 이천만 원 정도, 뭐 천팔백에서 이천만 원 정도 종부세를 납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중간에 주택을 하나 더 구매한다거나 하면 이제 이런 게 다 깨지니까 이제 계산법이 달라지니까 그거는 이제 가정에서 제외하기로 하고요. 근데 이제 신혼부부일 경우 공제액이 이십이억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한번 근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합부동산세 시행법 시행령이고요. 제일 조 이 항, 아, 일 조 이의 사 항 보게 되면 혼인함으로써 일 세대를 구성하는 경우 혼인한 날로부터 오 년 동안은 제일 항에도 불구하고 주택 또는 토지를 소유한, 소유한 자와 그 혼인한 자를 각각 일 세대로 본다. 뭐 공구 년도부터 있었던 내용이죠. 저도 이건 몰랐었는데. 그래서 각각 일 세대로 보기 때문에 기존에 저희가 이제 십일억으로 늘어나면서 본인 십일억, 배우자 십일억이기 때문에 공제액이 이제 순간적으로 이십이억까지 올라가는 경우가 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제 혼인을 하셨다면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아까 여기는 한 뭐 합계 이천만 원 정도 납부하실 수 있는 상황이었었는데 약 한 오 년 동안은 뭐 공시지가 이십이억 미만 아파트를 보유하고 계실 때는 종부세가 없을 수 있으니 요점 조금 유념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제 본인이 갖고 계신 아파트에서 일 가구 일 주택인데 상급지로 이제 이동하는데 종부세가 조금 고민된다. 근데 실제로 이제 일 가구 일 주택이면 이제 지금 계속 종부세 이슈가 되는 게 이제 두 채 이상 보유했을 때 뭐 중과되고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좀 이슈가 되는데 일 가구 일 주택이면 생각보다 그렇게 엄청 많지는 않죠. 당연히 이제 안 내는 것보다는 내는 게 조금 두 번 과세, 재산세 내고 또 내는 거니까 조금 싫긴 하지만 어쨌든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지만 요 이천만 원 정도 되는 금액을 안 낼 수 있으니까 요거 좀 조금 고민하셔가지고 상급지 이동하실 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종합부동산세 공시지가 이제 십이억 이상인데도 고지서를 못 받으셨다거나 아니면 뭐 홈택스 아니면 은행 어플 해서 조회까지 분명히 눌러봤는데 내가 종부세 대상인 것 같은데 납부 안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그래도 이제 혹시 요 조건이 아니라 다른 이유에 의해서 뭐 전산 오류가 됐을 수도 있고 아니면 본인이 뭐 분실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뭐 다시 한번 관련 세무서에 연락하셔가지고 대상인 것 같은데 왜 납부 대상이 아닌지 한 번 더 확인하고 넘어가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